이 사람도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이 계단 계단 한 계단 올라서 이렇게 다 이렇게 올라온 사람입니다. 밑에서 이렇게 올라온 사람인데 이 사람은 이렇게 이 사람도 아주 똑똑하고 영특한 사람이에요. 그리고 이 현재로 이래 볼 때는 이 사람이 51년생 75살이거든. 근데 이 김씨 대주가 이 사람도 나라에 녹을 묻고 있는 사람이 분명하다 이렇게 나옵니다. 나라에 녹을 묻고 있는 사람이 분명하고, 그러고 위에서 이렇게 지휘를 하는 사람이 분명하다. 밑에 노는 사람은 절대로 아닌 것 같다. 내가 볼 때는 그렇게 놓으면서 이렇게 좌우자재하는 그런 게 좀 많아요. 그만큼 이렇게 지위를 가지고 이렇게 능력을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나옵니다. 그렇게 노는데 이 사람 똑똑한 사람입니다. 똑똑하고 영특한 사람인데 이 사람도 꿈이 아주 커요. 꿈이 아주 크는데 이 사람은 꿈을 지금 자기가 이뤄보려고 아이고 씨 무슨 생각을 하고.